각종 자동차 법규 위반 정부 합동 단속 결과 지난해 총 삼십일만 대의 차량이 적발됐습니다. 가장 많은 법규 위반 사례는 지방세 체납과 정기검사 미필, 의무보험 미가입에 따른 번호판 영치로 전체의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에이치아이디 전조 등을 불법 장착한 차량이 이천십 년에 비해 십사 퍼센트 늘었고 경음기를 바꿔 달거나 화물차 후부 반사재를 부착하지 않은 사례도 사십칠 퍼센트 가까이 늘어 상시 단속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옥외 광고물이나 확성기, 범퍼 가드 등을 불법으로 부착 설치하는 등 안전기준을 위반한 사례는 육십사 퍼센트 감소했으며 속칭 대포차로 불리는 불법 명의의 자동차와 불법 무단 방치 행위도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국토해양부는 오는 유월 자동차 법규 위반 관리 시스템의 모바일용 단속 앱을 보급, 연중 상시 단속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또 오월과 구월에는 불법 자동차 단속에 대한 대국민 홍보와 함께 경찰청, 지자체, 교통안전공단의 합동일제 단속도 실시할 계획입니다.